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진양곤 회장이 처음으로 자, 기업 가치가 간암 신약이 이제 시판을 반영하면 십칠 조에 달할 수 있다. 현재 주가 대비해서 네 배 정도 어, 상승 여력이 있다는 부분들을 좀 코멘트가 있었는데요. 자, 그리고 그동안에 나왔던 아이알 자료가 좀 업데이트된 모습으로 한 사십오 페이지 정도 나왔는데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먼저 한번 살펴봐 드리면, 아, 아침에도 좀 전해드렸는데 오후에 이제 주가 흐름들이 좀 세차게 일어나서 아, 시간의 흐름에는 글로벌이 좀 빠졌습니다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양호하게 일단은 아, 마무리가 좀 됐는데요. 자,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이거는 이제 오후에 나온 기사죠. 이 간암의 신약을 반영한 기업 가치는 십칠 조에 달한다. 예. 이제 요렇게 이제 이야기한 것은 이제 처음으로 이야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의 신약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 예측, 예측치, 그 다음에 이제 예상 매출, 어, 수익을 공개적으로 아이알 자료에 이제 표명하면서, 아, 이제 현재 가치로 이제 환산한 부분이죠. 물론 이제 치료제라고 하는 게 아, 환자 수라든지 치료 약가라든지 점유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하는데, 이제 best in class를 추구하고 있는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이제 근거를 가지고 이제 현재 가치화를 시켜보면 한 이제 십칠 조 정도에 달한다. 그러면 현재 시가총액이 한 사 조 정도가 안 되는데요. 그러면 네 배 이상 한 사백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아, 잠재력이 있는 이런 부분들을 좀 코멘트했기 때문에 아, 주가가 이제 오장에도 이런 부분들을 좀, 어, 더욱더 좀, 어, 반영을 하는 어떤 모습이었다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전에 이제 열 시 십 분부터 이제 사십오 분까지 이제 삼십오 분 동안 진행되었던 이 코리아 인베스트먼트 위크 포럼에 참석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이런 매출과 수익, 영업단을 이제 결정한 가장 변수는 시장 점유율이다. 보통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약의 어떤 가치들을 파이프라인을 이제 반영해서 이제 적정 주가 valuation을 매길 때, 어, 캐시 플로우를 이제 추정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위험 이제 확률들을 좀 반영해 가지고, 어, 리스크 조정한 부분들을 이제 에, net asset value로 이제 따져 가지고 이제 이 정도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반영을 하거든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점유율이 어느 정도 될 것이다 해서 오십 퍼센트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아, 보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근거도 아이알 자료에 보면 좀 나와 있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가정하게 되면 아, 내년도에 이제 허가 받으면 본격적인 부분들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인데요. 그래서 삼 년차 되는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아, 매출이 이천, 이조 사천억, 영업이익단도 이조 정도 될 만큼 굉장히 이제 예, 저분자 화합물질이다 보니까요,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오 년차 정도 되면 이천이십구 년도에는 아, 삼 조까지 어떤 이제 매출, 피크 매출이 보통 이제 간암 일 차 치료제 같은 경우는 일 조는 이제 다 넘어갔는데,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는 이제 점유율을 오십 퍼센트로 잡았을 때, 아, 이제 요 정도 수준이 된다. 요런 어떤 부분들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간암 일 차 치료제 중에서는 가장 이제 오에스 값이 높다는 부분들, 아, 그래서 이제 오월 달에 이제 에프디에이에다가 엔디에이 신청을 하고, 어, 칠월에 파일링 통과하고 난 다음에 본심사가 들어가서 지금 이제, 어, 씨엠씨 일정 중에서, 어, 제조 현장 실사들만이 이제, 아, 지금 조-, 종료가 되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이제 뭐 내년도 올까지 포드파 일정 따라서, 예, 최종 결과가 나오는 어떤 순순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자신감 있는 어떤 부분에 오십 퍼센트 전망을 잡았던 부분들이 그동안 이제 first in class가 아니라 동급 최강, 이 최고 신약이 될 것이라고 하는 근거가 생존 기간을 최대한 연장했다는 거. 예, 오에스 값이 이십 개월 넘으면 처음이니까요. 이게 뭐 일단 가장 돋보이는 부분이고, 보통 이제 간암은 이제 간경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따르죠. 그래서 치료를 하면 할수록 이제 간 기능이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이 간 기능이 저하가 되면은 암 치료도 이제 계속 못하는 어떤 상황이 있는데, 그래서 기능이 떨어진 환자에도 약하, 약효가 동일하게 일단 작용한다는 부분들, 그 다음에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로슈의 제품 같은 경우 이제 출혈이 있는 고위험 환자군의 이제 이런 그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환자군에도 이 투약이 가능한 부분들, 그 다음에 간암의 원인이 뭐, 어, B형 바이러스다 C형 바이러스 그 상관없이, 아, 동일하게 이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 그래서 이제 의사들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기대치가 어, 현재 좀 높아지고 있는 부분들을 확인해서 이제 이런 어떤 근거를 삼았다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기존에 이제 사 차까지 네 개의 어떤 일 차 치료제보다도 오에스 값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간 기능이 나빠진 환자에게도 예, 동일하게 적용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의 임핀지나 임지도 같은 경우에도, 어, 출시가 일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지금, 어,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비교를 해서 일 위 약물의 이제 로슈 제품 자체가 위장관 출혈이라고 하는 결정적 부작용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best in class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일단 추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항암제 투여 전에 이제 내시경을 통해서 이런 부분을 확인하는 과정 자체가 부담스러운 절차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이제 지금 점유율이 높은 어, 병용요법의 어떤 제품들 대비해서 리보세라닙의 경쟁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약물 반감기가 경쟁 약물 대비해서 지금 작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뭐 투약 시기라든지 투약을 중단하는 흐름으로 이제 조절이 좀 가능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B형 간염이든 C형 간염이든 어, 발병 원인이 상관없이 동등한 어떤 임상 데이터 관련되는 부분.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에 자신감 있는 오늘의 어, Korea Investment Week에서 진양곤 회장 발표로 주가도 좀 영향을 좀 받아 있는 상태죠. 그래서 아이알 관련되는 부분의 자료를 이 카인드 사이트에 이렇게 올라와 있거든요. 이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면 이전에 나왔던 아이알 자료는 조금 이제 서두부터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일념 통함, 정신이 집중하면 화살로 바위를 뚫는다. 굉장히 이제, 아, 이제 글로벌 빅파마로의 어떤 도전에 대한 어떤, 아, 그런 어떤 패기도 좀 보여지고요. 좀 깔끔하게 좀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ecosystem 관련되는 부분에서 엘레바 테라피틱스, 어, 그 다음 생명과학 사이언스, 이뮤노믹, 베리스모, 테라피틱스, 그러니까 신약 개발하는 부분의 어떤 회사들 자체가 지금, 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기존의 케미칼이라든지 이런 어떤 부분의 제약사들도 에이치엘비 제약이 있고, 의료기기 쪽에 뭐 하진메디칼, 에이치엘비셀, 진단 쪽에도 이제 늘어나 있어서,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이 이제 수직 계열화가 나름 이제 되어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진단부터 치료까지 가능한 어떤 엠엘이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체계를 구축했고요. 전체적인 어떤 파이프라인 자체도 엘레바 테라피틱스, 이뮤노믹, 베리스모, 생명과학, 테라피틱스 사이언스 해가지고 뭐 암 쪽이 이제 항암 쪽이 가장 뭐 많습니다만, 기타 뭐 안구건조증이라든지 뭐 패혈증이라든지 어, 이런 어떤 부분까지 이제 확장이 되어 있고요. 삼상에 이제 좀 들어있는 거는 이제 간암, 예, 위암 삼, 사 차, 에, 그리고 이 안구건조증 관련되는 부분, 여기가 알앤디 가치가 이제 가장 높아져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래 파이프라인에서 이 글로벌이 오늘 좀 급등했던 부분이 에이아이 관련되는 부분에서 예, 여기 이제 지분 관련되는 부분이 있다는 부분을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 에이아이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좀 이제 반응을 조금 더 글로벌이 좀 하면서 좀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치료제 간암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뭐 카레스 삼일공 관련되는 임상은 어, 다들 많이 아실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어, 독보적인, 어, 이십 개월이 넘는, 유일하죠. 나머지 소라페닙이나 렌바팁이나 이제 로슈의 제품이나 아스트라카의 제품 대비해서 이십이 개월이 나왔다는 자체는 아, 뭐 일 차 치료제 중에서는 경이로운 어떤 데이터를 있고요. 그래서 엔디에이 이제 남은 절차가 지금 이제 어, 본심사가 이제 넘어가서 현장 실사 관련해서 이제 완제의약품 관련되는 부분에서 inspection 관련되는 부분에서 별다르게 문제없이 넘어갔기 때문에 예, 나중에 이제 뭐 원료물질 관련되는 부분의 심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내년도 최종적인 이제 PDUFA 일정에 따라서 오월인데 충분히 어, 지금 분위기로 보면 어, 조기에 이제 어, 결정이 날 수도 있는 어떤 분위기로 계속 이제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관문을 앞두고 있고, 여기에 성공 여부에 따라서 나머지 파이프라인이라든지 기업 가치의 어떤 상승들도 당연히 달라져야 되겠죠. 그래서 에이치엘비의 달라질 미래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구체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신약 개발 회사들이 어, 간암 환자 수에 대비해서 자사의 제품이 어, 투약이 가능한 환자 수, 여기에다가 이제 항암제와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가 이제 시장 규모가 큰 것이 투약 기간이 기본적으로 길죠. 예, 완치보다는 이제 투약 기간이 일단은 좀 긴 형태고 약가도 고가죠. 여기에다가 이제 결국은 점유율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따라서 매출의 함수가 이제 결정이 되죠. 그래서 이제 시장 점유율을 이야기한 거고, 여, 여기 점유율이 어떠냐, 뭐 오십 퍼센트다, 사십 퍼센트다, 삼십 퍼센트에 따라서 여기 이제 계산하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미래의 어떤 현금 흐름이 나오겠죠. 캐시 플로우가 나올 건데 이것들을 이제 현재로 땡겨 가지고 이제 기업 가치를 계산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장 점유율에 따라서 기업 가치는 이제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 근데 이제 목표 점유율 자체가 아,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보아서 이천이십칠 년, 이천삼십 년, 이천이십구 년 요때가 이제 피크 세일인데 최대 삼 조. 보통은 이제 일 조는 다 넘어갔기 때문에 어, 삼 년 차에 한 이 조대가 넘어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를 캐시 플로우를 어, 할인율로 해서 현재로 땡겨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 한 십칠 조 정도의 가치가 됐으니까 지금 현재 시가총액 대비해서는 상승 여력이 많을 수 있고, 또 비교 대상으로 어, 일본의 에자이하고 중국의 베이진사를 좀 비교했죠. 베이진사는 지금도 이제 나스닥에 상장돼 있습니다. 이 보시면 베이진사가 이제 나스닥에 이제 어, 이천십육 년도에 상장을 했거든요. 어, 그래크 해서 이제 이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브루킨사가 여기 혈액암 관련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여기도 이제 빅파마를 좀 도전하는 어떤 부분이고, 이제 면역 항암제 쪽에도 진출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군분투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주가가 한 뭐 한 네 배 가까이 이렇게 올라갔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여기서 또 한 뭐 팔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반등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사례를 저번에도 들었는데, 아, 오늘도 지금 이제 아이알 자료에는 이때 한 네 배 정도가 증가됐다는 거죠. 브런키사 관련되는 부분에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에자이 같은 경우에 이제 이 그 알츠하이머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이 있을 때도 이제 한 한 배 정도 이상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렌바티닙 관련되는 부분은 기존에 이제 간암 말고도 어, 뭐 갑상선암이나 이천십오 년도에 허가를 받았는데, 이 간암 쪽에서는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으면서 이 당시에도 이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어, 시가총액의 어떤 흐름들이, 어, 이제 승인 이후에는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후에 뭐 빠지는 흐름들, 지속적으로 이제 유지하기보다는 등락을 하고 있는 바이오 속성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간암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에서 예, 소라페닙, 그 다음에 렌바티닙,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로슈의 제품과 아스트라제네카의 제품이 이렇게 있죠. 그 여기가 지금 이제 시장 점유율을 보시게 되면 최근에 나왔던 제품의 로슈의 제품이 거의 칠십 퍼센트로 절대적이죠. 근데 이제, 아, 아스트라카의 제품 자체가 십오 퍼센트로 일 년 만에 제법 이제 이 점유율이 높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어떤 추이를, 어, 같은 이제 병용 그 요법으로 오에스 값이라든지 부작용 이런 것들이 작기 때문에 빠른 어떤 시장 침투를 지금 이제 기대한다는 거죠. 그래서 환자의 생존기간 오에스 값이 제일 많고, 어, 간 기능이 저하된 환자에서도 성과가 있고, 어, 로슈의 어떤 이제 출혈 고위험 환자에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어떤 부분들, 그리고, 어, 발병 원인과 무관한 어떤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들, 요렇게 해서 이제 오십 퍼센트가 가능한 이유를 네 가지로 지금 해서, 어, 기업 가치 평가를 지금 했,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이 이제 쭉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의 어떤 자료보다는 굉장히 조금, 어, 좀 공격적으로 돼 있고, 어, 기업 가치까지 이제 표명을 했죠. 그래서 지난 이지는, 어, 진양곤 회장이 항상 뭐 이야기한 겁니다. 어려움을 알고도 앞으로 전진한다. 라이센스 아웃을 해도 되는데 굳이 이제 글로벌 삼상까지 해서 신약 개발로 한번 승부를 보겠다. 어려운 길을, 어, 사서 고생하면서 이제 왔는데요. 최종 결과까지 이제 팔 개월밖에 남지 않았죠. 그래서 십육 년에, 어, 개발의 시간이 이제 소요되었고, 어, 이제 라이센스 아웃을 하기보다는 직접 개발, 예, 그리고 one product의 한계는 파이프라인을 엠앤에이를 통해서 많이 이제 바꿔놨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분기점들이 지금 있는 상태에서, 예, 최종적인 어떤 흐름들이 이제 중요할 거고요. 그리고 세계 석학들, 수쿠이친 교수라든지, 아, 가산 뭐 아부알파 교수 같은 경우는 이제 간암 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opinion leader인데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이 가장 긴 생-, 환자 생존율을 보였다는 부분에 대해서 일 차 치료제의 새로운 옵션을 제기한다. 예, 그래서 상당히 뭐 기대에 찬 이야기들을 아, 하고 있는 사원이죠. 그래서, 예, 내년도 이제 최종 어, 결과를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주가는 사실은 이제 최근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전혀 뭐 반영을 하지 못하고 계속 이제 공매도 압박 속에서 어, 밑단에 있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을 오장에 이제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제가 아침에는 그래도 뭐 한 이만 구천 원대에는 깨지지 않으면서 어, 삼만 원대가 좀 안 깨지면서 윗단에 있으면서 이제 끝나야 된다 이랬는데, 어, 그래도 삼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어, 상당히 좀 이제 강한 모습들을 좀 오랜만에 보여줬어요. 어, 그래서 수급상으로 보시게 되면, 어, 프로그램 쪽이 이제 오후에는 또 이제 올라가니까 좀 누르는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만, 전반적으로는 이제 외국인들 쪽에서도 한 이십만 주 쪽, 어, 물량이 좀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숏 커버링이 되려고 하면 주가가 더 강하게 움직여야 돼요. 예. 단순히 이제 기사가 나와서 주가가 좀 올라가게 되면 공매도를 윗단에 쳤던 부분들은 상환하면서 일단은 실현을 하는 흐름들, 거기서 벗어나서 제대로 이제 숏 커버링이 되기 위해서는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하반기에 이제 이 삼만 오천 원대 라인, 예, 파일링 통과했던 부분과 그 다음에 엔디에이 신청했던 이 사만 원대 이 고가, 이 구간들을 어떻게 이제 거래량을 증가시켜야 되는데, 이제 구월 달에 없다가 이제 어제 오늘은 거래가 좀 나오면서 지금 움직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향후에 향방이 이제 중요한 어떤 상황이죠. 이런 부분들을 좀 반영하듯이 오늘 항서제약은 이제 큰 흐름이 어제 상승 이후 오늘 좀 그냥 약보합세 흐름이고요. 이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은 많이 늘었는데 거래량도 오늘 어, 전일보다는 세 배 가까이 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공매도 비중도 지금 이제 삼 일 연속으로 한 자리대고요. 공매도 잔고는 아직 이제 뭐 팔백만 주대인데 이 부분들이 얼마만큼 주느냐. 그리고 대차 관련되는 부분들은 어제 오늘은 큰 흐름이 없었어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어, 이런 대차라든지 공매도 잔고 숏커버링의 영향을 이제 줄 수 있는 이제, 어, 구간까지 지금 좀 바뀌었기 때문에 어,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일단은 돌파를 했죠. 그러면 이제 이 tagging을 할 수 있는, 그럼 공매, 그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타고 올라가는, 그러면 이제 삼만 천 원대를 타면서 움직이면서 이 삼만 오천 원대에 대한 어떤 도전들을 이번 주에 해버리게 되면 주가가 굉장히 급격하게 바뀔 수 있는 어떤 진로를, 어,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움직임이 최근에 좀 세었던 어떤 종목군들은, 어, 에이치엘비 쪽에서는 뭐, 예, 오늘 글로벌이, 어, 가장 강하게 좀 움직였죠. 근데 시간에는 좀 빠지긴 빠졌습니다만, 어, 제약도 그렇고, 그래서 이슈가 있는 부분들이 좀처럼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다가 이제 최근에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거래량이 늘면서 같이 동반적으로 움직이는 어떤 흐름들을 좀 보여주면서, 어, 추가 상승에 대한 어떤 기대감, 어, 결과적으로는 이제 장기 박스권을 제대로 이제 벗어나야지만, 어, 본격적인 어떤 상승다운 상승 흐름이, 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삼만 오천 원대 어떤 어, 도전, 그리고 이제 사만 원대 이 구간들, 이 부분들을 향후에 이제 어떤 지점에 이제 구월 달에 이제 이 부분이 넘어가면 가장 좋겠죠. 그래서 지금 양봉을 내었을 때 연속된 양봉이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조정을 보더라도 그 볼린저 밴드 상단을 이제 지지하면서 흐름이 나오는지가 어 이제 이번 주 이제 수, 목, 금 삼 일 동안에 어떤 흐름을 보여주느냐. 양봉을 이렇게 이제 오 퍼센트짜리 이상의 양봉을 이렇게 어 빼주고 나면요, 이 부분들을 이제 이어가기 위해서 연속적인 양봉이 나오느냐 아니면 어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냐에 따라서 이제 방향성이 좀 단기적으로 좀 결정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참조하시면서 어 내일도 흐름을 판단을 해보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하니까 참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